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역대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 육백팔십오 면에 있는 역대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의 여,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의 당번인 자들의 삼분의 일은 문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왕궁에 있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의 당번인 자와 안식일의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 서 있으며 그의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요아스가 왕이 되고 또 아달랴가 처형당함으로써 이제 다윗 왕조가 회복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는요, 이 아하시야 왕, 아하시야 왕이 이 북이스라엘의 반역자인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때 아하시야의 어머니인 아달랴가 이제 자신이 남유다를 통치하려고 이 다윗 왕국의 씨를 모조리 다 말살해 버리려는 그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때 아하시야의 이복 누이이자 여호야다의 아내인 여호사브앗이 가난, 갓난아기였던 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이제 몰래 빼내어서 하나님 전에 숨기게 되죠. 그렇게 육 년을 성전에 숨겨 거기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이제 그 동안에는 아달랴가 남유다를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달랴 어떤 사람입니까? 그녀는 이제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면서 악행을 저질렀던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또 이세벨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게 되면서 이제 이 아달랴가 남유다의 며느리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자신의 아들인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서 죽게 되자 이제 아달랴 자신은 정치적 야욕을 가지고 또한 아버지 아합처럼 남유다를 바알 숭배 국가로 만들고자 하는 그 욕망을 가지고서 자신들의 손자들을 다 죽여서 다윗 왕조의 씨를 완전히 제거하고 자신이 그 자리에 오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 왕위에 올라서 수년간 그렇게 악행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이 여호와 신앙의 최전선에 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남유다가 우상으로 물들어 있고 하나님의 통치는 없고 인간적인 악한 통치만 있는 모습을 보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여호야다는 다윗 왕조를 회복하고 또 남유다에 물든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아다, 여호야다는 여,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또 다윗 왕조를 이어나가고 그렇게 아달랴를 처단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칠 년째 되는 해에 요아스의 고모부이자 제사장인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서 백부장들을 불러다가 언약을 맺고 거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었어요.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이었던 것이죠. 잘못됐다가는 자신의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은 참 편안하게 지낼 수도 있을 법한데, 그러나 그에게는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죠. 바로 다윗 왕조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용기를 내어서 이 거사를 진행해 나갔던 것입니다. 앞서 그의 아내였던 여호사브앗이 목숨을 걸고 이 왕자 요아스를 몰래 빼내었다면은 이제는 남편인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부부는 아달랴라는 흉악한 권력 앞에 힘없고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용기를 잃지 않았고 그 결과 하나님의 도구로서 귀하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우리가 아무리 힘없고 작은 자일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용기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용기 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다윗의 경우에도요, 소년 시절에 그는 참 작고 연약했죠. 사울 왕과 그의 형들과 이스라엘 군사 누구 하나도 그를 믿어, 믿어주는 이가 없었고 다들 불안한 시선으로, 걱정 어린 시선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 안에서 용기를 지녔기 때문에 아무도 대항할 수 없었던 골리앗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그를 물리치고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연약하지만 믿음의 용기를 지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용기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용기를 지닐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야다 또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용기를 가졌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우리 또한 믿고 용기를 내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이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의 어떠한 두려운 것 앞에서도 담대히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강하기 때문에 용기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용기를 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강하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붙들고 강하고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절에 여호야다와 언약을 맺은 백부장들이 이제는 유다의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을 모아서 이제 이 예루살렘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삼 절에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게 되는데요. 자, 왜 위험을 감수하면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근거가 무엇인가? 삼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 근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즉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 거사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여호야다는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으로서 여호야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목숨을 내걸 정도로 중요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상황을 그저 지켜만 볼 수 없었습니다. 말씀이 성취되기를 갈망하고 또 그렇게 되도록 목숨을 걸고 행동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목숨을 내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자녀입니까? 혹은 물질입니까? 우리가 자녀들에게는 꿈뻑하고 또 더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는 우리가 미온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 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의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로 열정적으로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고요. 그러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사 절부터 십 절까지는 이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사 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삼분의 일이 문을 지키고요. 또 오 절에는 삼분의 일이 왕궁에 있고 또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으라고 여호야다가 명령합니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이제 철저히 대비하고 또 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방해되지 않도록 원천 봉쇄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육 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거룩해, 거룩한 자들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라고 하고요. 그 외에 나머지 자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이제 거사를 치르는 데 있어서도요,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훼손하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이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일을 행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훼손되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일반 백성들과 구별하여서 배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칠 절에 레위 사람들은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는데요. 제사를 담당하는 이 레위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은 참 어색해 보이죠? 그것은 마치 목회자들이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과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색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폭력적이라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와 다윗 왕조를 수호하기 위한 그런 결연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또 팔 절에 보시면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의 당번인 자와 안식일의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자, 이제 안식일이 되면은 임무를 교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대하면서 이제 비번인 자들이 각자 처소로 돌아가야 되는데 처소로 돌아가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죠. 함께 모여서 왕을 호위하고 성전 경비를 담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레위인 모두가 이 일에 동참했다라는 것인데요. 이 레위인뿐만 아니라 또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은 백부장들과 백성들 모두가 다 손에 무기를 들고 왕을 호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레위 사람들, 백부장들, 백성들이 다 함께 왕을 호위하는 이런 모습들은 왕권 회복을 위한 공동체의 단합된 의지와 헌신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죠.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이 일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야다 한 사람으로 시작된 그 목숨을 건 이 개혁의 불씨가 여러 사람에게 퍼져나가고 이제 그것이 횃불이 된 것이죠. 전도서에서도 보시면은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이 패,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야다와 함께한 이 레위 사람들, 백부장, 백성들, 이들이 바로 그 세 겹줄이 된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말씀에 대한 그 순종으로 단단히 묶인 이 연합 공동체, 아, 이들로, 이들은 이제 세상의 권력과 위협에도 결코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로 이뤄내고자 그렇게 자신들의 목숨을 다 내어 걸고 이 일에 동참하고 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연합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또한 공동체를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그 공동체가 바로 무엇입니까? 교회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히 세워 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저 내 자신의 안녕만을 위해서 급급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에 함께 적극적으로 동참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은 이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되죠. 십일 절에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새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자, 이렇게 요아스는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이에 백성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부릅니다. 이 소리를 듣고 아달랴가 깜짝 놀라 달려와 보니 이제 찬양을 하고 있고 거기에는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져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보면서 옷을 찢으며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이렇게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누가 반역자입니까? 바로 다윗의 왕조를 진멸하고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이 아달랴가 진짜 반역자 아니겠습니까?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지는 일은요, 세워진 일은 결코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의 실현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호야다는 백부장들의 군대를 통해서 아달랴를 성전 밖으로 몰아내고 또 그녀를 따르는 자들을 처단하라고 하죠. 그리고 아달랴가 왕궁에 이르렀을 때 거기서 아달랴를 처형함으로써 이제 모든 이 거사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달랴와 또 그녀의 추종 세력을 처단하는 것은요, 그것은 마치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우선시 여기고 또 그것들에 목매어 있는 그 옛 습성들을 제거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하나님 대신에 내 삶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 모든 것들은요, 제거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이것들이 공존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들을 다 제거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를 다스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다윗 왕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중요시 여기는 여호야다와 또 여러 백성들의 용기 있는 그 믿음을 보았고, 또 악한 자들을 제거함으로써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저들의 열심도 보았습니다. 과연 우리 안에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용기와 열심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눈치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다 해놓은 것에 숟가락만 얹는 그런 기회주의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만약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면은 다 버리고 내가 먼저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에 적극 동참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서 오늘 하루도 용기를 지니시고 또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몰아내는 그런 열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악한 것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방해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에 그것을 우리가 무기력하게 지켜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가지고 먼저는 내 안에 악한 죄성들에 대항하면서 열심을 가지고 또 주님의 몸된 지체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또한 말씀과 교육과 선교의 사명을 잘 이뤄나가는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중직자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영육 강건함으로 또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심령부흥 사경회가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길을 만들라라는 주제로 진행되는데 강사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온 교회가 뜨거운 부흥의 불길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십일월 십삼일 수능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를 부어주시고 두려워하거나 긴장하는 마음 다 버리고 끝까지 담대한 마음으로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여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는 우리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육 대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인격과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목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히 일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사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 가운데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 가운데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저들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베트남에서 사역하시는 송강주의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비즈니스가 잘 정착되어서 노동비자를 계속 잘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곳 대학의 능족과 다이족 학생들을 만나 말씀을 소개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가, 늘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교회 건축을 준비 중인데 학생들과 민족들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복합센터로서의 교회가 잘 건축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주의 선교사님 건강 지켜주시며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최근 기록적인 홍수로 인하여서 또 선교사님 계신 곳에 막대한 피해가 입었는데 조속히 복구되고 또 낙심한 지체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